네, <laughs> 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지난번과 같은 그 이지라이드의 동일 회사의 자전거, 전기 자전거를 가지고 왔고요. 지난번에는 자토바이였다면 이번에는 하이브리드 형식의 자전거예요. 이거는 이 제품으로 말씀드리자면은 페달을 밟는 동시에 힘이 들어가요. 그래서 전기 스쿠터나 자전거처럼 이렇게 당기면서 가는 게 아니고 이거는 페달을 밟아야지 가는 하이브리드 전기 자전거고요. 바팡 모터, 우리 그 모터계 에르메스라고 이제 하는 업계 1, 2위를 차지하고 있는 바팡 모터를 사용하고 있고요. 보통 전기 자전거라고 하면은 여기 뒷부분에 그 모터가 달려있기 마련인데 이거는 가운데 이제 미드 모터를 사용해서 조금 uphill 같은 데서도 페달 밟는 거 동시에 나가기 때문에 좀 더 수월하게 갈 수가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구동계는 역시나 시마노 구동계를 사용해서 이렇게 단수도 내리거나 올릴 수가 있고, 전원을 한번 켜보겠습니다. 디스플레이에 여기도 속도와 그 다음에 이 모터수 최대 5단까지 이제 가능한데요. 이거는 1단이면은 내 힘이 덜 들어가는 거고 <laughs> 5단이면은 제가 조금만 밟아도 나간다 그래야 되나? 아무튼 1단부터 5단까지 있습니다. 디자인은 약간 비앙키 같네요. 초록 색깔, 민트 색깔로 디자인도 아주 마음에 들고 상콤한 전기 자전거입니다.